제발 이 눈만 피할 데가 있었으면 좋겠다. 제발요. 제발 이 안개 때문에 씨발 주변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 거지 같은 거 진짜 씨. 자기장 오고 있다고? 아, 뭔 개소리야. 자기장이야. 아, 주변에 뭐가 보여야지. 그 어느 쪽으로 뛰든가 하지. 아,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철로 따라 갈 수밖에 없잖아. 아, 제발. 어! 어, 씨발, 철로, 철도, 씨발. 들어가. 야, 야, 뭐야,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저 왜 공중에 떠있어, 이 새끼. 들어갈 수 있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아, 씨발, 죽으란 법은 없어. 제발 죽으란 법. 죽으란 법은 없는 거야. 불 켜, 씨발. 촉진제 써야 돼, 씨발. 안 그러면 뒤져. 불 켜, 빨리 켜. 빨리 켜, 씨발. 빨리 켜. 나무 넣어, 나무 넣어, 씨발, 나무 넣어. 나무 넣어. 3시간. 됐어. 어, 씨발, 살았다! 살았다! 씨발, 살았다! <laughs> 씨발, 살았다, 씨발. 아, 씨발. 아, 씨. 죽을 뻔했다, 씨. 와, 씨발, 진짜. 그냥 죽을 뻔했다. 어, 야, 야, 등산재키. 나이스. 바람과 물. 바람과, 아, 바람만 막는 거야? 이건 부셔야겠다, 놔뒀다가. 석탄. 구급 키트. 어, 이거 스테로이드 개꿀. 이게 스팀팩이야. 정말 뒤져갈 때 그때 살 수 있는 거. 어. 개꿀 1000 나이스.
와, 이걸 싸네 까비.
탄. 오, 이 랜턴 있다. 나이스. 근데 무거울 텐데 지금 이제. 랜턴도 있네. 어, 와, 나이스. 털시 스웨터. 아, 근데 우리 바지가 없는 건데, 그치? 바지. 그래, 이럴 때를 대비해서 이걸 가져온 거지. 가자! 개쩔었다. <laughs> 전투식량 개쩔었다. <laughs> 전투식량 씨발 개쩔었다. 10분을 끓음. 자, 여기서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침낭 하나 깔아. 옆에다가. 그런 다음에 1시간을 자. 그럼 물이 끓거든? 어쩔 수 없어. 쪽잠 자야 돼. 1시간 자고 일어나 물이 끓었어. 물이 증발하기 전에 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물 이 6분 남았지? 회수하고 물을 끓여. 30짜리 끓여. 그 다음 2시간 남았지? 1시간 자. <laughs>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해야 돼.
물을 끓거든? 다시 또 물을 회수해. 물을 회수해. 다시 또 물을 끓여. 그리고 불 1시간 40분 남은 거 보고 여기다가 연료를 추가해서 2시간 30분 여유분 놔둬놓고 다시 자, 1시간을. <laughs> 약간 불침번 서듯이. <laughs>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29분이었니? 18, 18이면 38인데? 안 됐지. 아, 끌어졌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회수하고 됐지. 그럼 여기서 숯을 가져가. 그리고 내가 이제 피곤하지. 아직 밤이지. 여기서 물을 마시고 그리고 한 5시간 자버리면 돼. 자, 지금 영하 몇 도인지 한번 보자. 자, 지금 영하 8도. 아, 씨발, 입 돌아가네. 그럼 어쩔 수 없어. 1시간씩 끊어자. 바람 분다, 씨발. 좆됐다. 영하 11도. 체감온도 많이 떨어졌고. 그러면 침낭을 회수해. 안으로 들어가. 영하 12도? 더 안으로 들어와. 13도? 더 안으로. 13도? 개새끼야! 14도? 씨발, 점점 내려가. 좆됐어. 씨, 밖에서 나무 주워야겠다. 씨발, 이럴 때가 아니야. 나무 주워야 돼. 나무 캐야 돼. 삼나무 캐자. 삼나무 도끼로 캐면 좀 45분이야. 45분 동안 밖에서 떨어야 돼. 도구를 해체하려면 조명이 필요하대. 개 같은 거 씨발. 어쩔 수 없어. 랜턴 켜, 랜턴 켜. 저저쪽 위험, 질병, 동상. 동상 위험. 씨발. 뒤지기 직전이야. 이거 불 꺼. 저전 동상, 씨발. 영하 22도, <laughs> 뒤지기 직전이다. 빨리 불 켜, 불 켜. 초신지를 켜. 아, 초신지, 아, 쓰지 말자. 아깝다. 55%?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55%. 형, 옷 입어. 아, 나 옷 입어야 된다.
Nope.
아, 씨발! 실패했어.
Are you serious? Come on.
저 이거 계속 얼었어. 자. 몇 도야? 영하 13도? 불 켜. 초재 써, 그냥, 씨. 아, 쓰기 아까운데. 아, 씨. 아, 써. 아, 몰라. 써, 그냥, 씨. 아, 불쏘시개 없어. 아, 씨, 미친. 불쏘시개 없다고? 아, 5분 동안 또 추위에 떨어야 돼. 됐어. 현기증 온다. 됐어.
Fire's life out here.
됐어. 석탄을 있다가 28초. 그러면 여기서 불하면은 오케이, 동상위. 또 살았어. <laughs> 씨, 됐어. 또 살았어. 잠깐만. 여기서 한 시간만 자. 좀 줍자. 이제 거의 새벽이거든? 아, 곰 있다. 씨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곰 있어. 씨발, 미친. 씨발, 뭐야, 이게. 바로 앞에 나 뭔 소린가 했더니 바로 앞에 곰 있어. 씨, 봤어? 본 사람. 봐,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여기, 씨, 바로 앞에. 미친. 어이가 없네, 진짜. 아, 무슨 게임이 있다고야, 씨. 아, 저기요. 적당히 하셔야죠. 아, 저 빵댕이가 보이니까. 빵댕이가 보일 때 뭘 할 수가 없거든? 부를 수가 어떻게 불러? 곰, 야, 곰! 그러냐, 부르냐? 엉덩이냐, 얼굴이냐? 어우야. 갑자기 이런다? 씨발, 개새끼들! 씨발, 미안해. 불 있다, 씨. 맞았냐, 안 맞았냐? 맞았어? 안 맞았어? 맞았어? 안 맞았어? 어디에 도망쳤네. 빗겨 맞았어. 뭐 어깨나 뭐 이런 데 맞았나. 맞아서 빼고. 근데 피가 안 보이지? 그러고 보니까 맞아서 피가 보여야 되는데? 안 맞았나? 쏘리 질러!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낮이 되면서 보여. 문제는 일단은 수소 한번 그리자. 수소 한번 그리고, 그럼 여기가 밀렵꾼 캠프라는 곳이야. 여기에서 자, 내가 기억으로는 여기 맵 자체가 그지 쓰레기 같은 맵이라 어차피 여기는 별게 없어. 그니까 그냥 다음 지역으로 그냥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여기는 뭐가 없어 어차피. 진짜 한 두 번을 죽을 뻔했다. 인정? 맞지? 아, 끔찍했다, 끔찍했어. 철로를 뛸 때, 눈보라 존나 불 때 애들이 형 이번 생은 끝이야. <laughs> 아, 그럴 때 와, 나도 몇 번이나 와, 씨발 이번 생은 끝이구나. 어? 그러니까 손을 놓고 싶었지만 아, 어떻게 어떻게 부여잡고 여기까지 왔다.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진짜. 나도 진짜 이번 생 끝인 줄 알았다. 진짜 끝인 줄 알았어.
여기 신비로운 여기 진짜 좋은 곳이야. 이거 가져가자. 빠루? 빠루 있어. 오, 항생제. 오케이. 좋았어. 왔어! 아, 좋았어. 여기도 이 집도 꽤 아이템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 야, 우리 지금 필요한 게 뭐였지? 진통제 나이스. 야, 우리 지금 필요한 거 뭐였지? 바지. 맞지? 우리 집 바지 못 입었지?
白眼。
여기 하나, 여기 밑에 하나 있어. 나이스. 지렸죠? 바닥까지 샅샅이 뒤지는, 어? 오, 나이스! 주방책! 개꿀. 주방책이 제일 좋아. 솥볼 나이스. 지금 엄청 무거울 것 같아. 철판 있네? 이러면은 그거 필요 없어. 그거 뭐지? 성냥 필요 없어. 철판으로 착착착 하면 그냥 불 붙잖아. 고치는 거는 못하니까. 사슴 나중에. 사슴 내일 잡아야 돼. 일단 수리부터 하자. 옷부터. 70% 확률. 아. 아니, 70% 확률이 왜 실패하는데 개쓰레기 게임아, 진짜. 내가 지금 던전앤파이터 하는 거 아니잖아. 오케이. 등산 양말을 수리하자. 등산 양말 수리하고.
Nope.
로 양말을 고치고.
Nope. I'm gonna need to eat soon.
근데 그 와중에 한 번 더 실패한 건 비밀. 됐어. 일단 물 좀 마시고 가무를 찾는다. 아, 이 고인물 쓰는 방법 알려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침낭이면 이렇게 해서 바닥에다 이렇게 하면 레이더망처럼 여기 있네요. <laughs> 아, 씨발, 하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씹고인물이야, 미친. 아, 씨발, 개웃기네. 아, 씨발. 8시간 잘게.
아, 저 가만히 있어. 아, 빵디. 면상을 나한테 들이밀라고. 애들. 야, 뒤돌아봐. 너무 가까우면은 도망가는데 앉아서는 최대한 근처까지 붙을 수 있거든? Good. 자, 그러면 문제는 영상 1도긴 한데 언제 날씨가 바뀔지 모르니까 여기다가 불을 지펴야 될 것 같아. 60% 확률. 아, 잠깐만. 불을 지펴도 문제인데? 땔감이 없잖아. 땔감 놓고 오지 않았나?
All right.
이렇게 폭탄은 지금 바로 못 넣거든? 일단은 1시간 있으니까 1시간 동안 이거랑 내장은 먼저 하자. 1시간 25분? 1시간 9분 몇 것이지? 1시간 9분. 아씨. 그러면 일단 고기만 뜯자. 어쩔 수 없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지 마. 그러지 말고. 1시간 여유 있으니까. 됐어. 2시간 25분? 그러면 1kg 일단 떼. 그래서 구워. 물 요리하고 2시간 6분?
Thought I'd be dying from starvation.
55분? 1시간. 오케이, 다 했다. 그럼 5분. 바람 불어서 5분까지 떨어졌구나. 됐어. 완벽해! 자, 돌아가면 돼. 오케이, 만땅 마시고. 와, 야, 이거 거의 뭐, 어? 얼마나 상태가 좋은 거야. 나 한 2시간 더 잘 수 있겠는데? 한 2시간 더 자자. 2시간 더 자서 피로감 완전 채워놓고, 그 다음에 이동하자. 저쪽 공장 쪽으로 이동하자. 됐어. 자, 오늘 상태 되게 좋아. 근데 무게가 문제야. 32. 그러면 얘를 일단 버려놓는다고 쳐도 32.28. 그리고 내가 고기를 들고 있어. 그러면 뭐가 문제냐?
고기를 들고 있기 때문에 애들이 냄새를 졸래 맡고 존내 쫓아오겠지? 그치? 아, 가보자. 씨, 모르겠다, 씨. 뭐 죽기 하겠어. 다리가 삐끗하면 안 되는데 그게 문제야. 좀 너무 무거워서 다리 삐끗할까봐. 아, 그게 좀 걱정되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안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오늘 날씨가 좋아. 그치? 저기 집 3개 있거든? 거기를 일단 가야겠다. 일단 저기 집으로 가자. 근데 너무 체감온도가 춥긴 춥네. 조심해야 돼. 여기 늑대 나와. 아, 늑대도 나오고 곰도 나와. 그래서 되게 위험해. 백팩?
Hope I can still eat this.
오, 소고기 육포, 정어리 통조림 300칼로리. 오, 근데 아쉽지만 그치, 팔을 덮어주지 않기 때문에 사슴 하나 더 잡는 게 맞는 걸까? 육포. 그냥 사슴을 잡지 않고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는 게 맞는 걸까?
Feels like a lot of gear.
그치. 40km? 욕심 존나 그득하다 지금. 캐릭터 지금 앉아있는 거야 나 지금. 지금 앉아서 가는 거야. 그래서 느린 거야, 앉아서. 아, 미친.
현재 곰잡기 노방종 이벤트 곰 3분의 0 곰 한 마리 추가당 5만원입니다.
아, 진짜? 아, 씨발, 또 그럼 곰 잡고 싶네? 아니, 곰 미션이 들어온다고? 어떡하지? 오늘 일단 사슴으로 버티고 내일부터는 곰 헌터로 새로 태어난다. 곰이 뭐였지? 영어로 뭐였지? 아, 곰 영어 뭐였니? 아, 씨, 이게 상탄 난다고? 왜 맞았잖아! 아니, 씨발, 이게 헤드샷이 안 맞았다고? 아, 저기요. 나 총 쏘기 싫은데. 저기요. 아, 그냥 쓰러지세요. 아, 짜증나니까. 아, 진짜. 저기요. 나 무겁다고요. 아, 저기요! 아, 씨발, 어디가 안 보인다고요, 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됐어. 구독 버튼 없어. 아직 유튜브랑 같이 함께 하기 때문에 구독 버튼은 아직 없어요.
곰이 나한테 멀어지는 거니? 나한테 오고 있는 거니? 오고 있는 거지. 맞지? 아, 안개만 꼈어도 괜찮은데. 안개가 껴있어가지고, 아, 진짜 애매하네. 머리를 맞춰 한 방인데. 아, 어떡하지? 5만원짜리 오는구만. 아무것도 모르고, 자기가 죽을 것도 모르고, 자기의 미래를 모른 채 뚜벅뚜벅 오고 있구만. 좋았어. 기다린다. 어, 씨발 새끼야. 아, 왜? 개새끼. 아, 씨발, 어디가?
내 5만원. 당근 너만해 5만원 내놔.
잘못 맞추면 안 돼. 잘못 맞추면 도망가. 무조건 머리 맞춰야 돼.
니놈을 추격해주마.
나! 씨발 새끼야, 들어갔잖아, 이 개새끼야! 씨발, 내 씨발, 미안해. 아, 나 옷 다 찢어진단 말이야. 아, 제발, 나 옷, 제발. 나 새 옷이야! 어제 샀다고, 개새끼야, 신상으로. 아, 씨발.
That's a lot of blood.
형 곰 잡는 거 잘 봤어. 나 기억해줘 영석이야.
아, 엉성이구나. 아이고, 곰 잡는 거 아니야. 일단 기다려봐. 진짜 잡을 거야. 기다려봐. 정말 잡을 거야.
I'm gonna bleed out soon.
어디가, 이 개새끼야! 아, 씨발, 도망가면 안 돼. 아, 도망가면 안 돼. 저 존나 빠르다. 아, 제발요. 아, 내 총알 두 발 쐈다고요. 아, 씨발. 가지마, 이 개새끼야. 안 돼. 안 돼! 씨발, 어디가.
If I can drop any of this gear.
아, 제발. 어, 안 간다. 뒤졌다, 넌, 이 씨발 새끼.
15분 동안 잃은 거 총알 4발 얻은 것 감염 및 출혈.
아, 왜 조준이 안 돼? 아, 왜 조준이 잘 안 돼! 씨발, 개, 패치돼가지고, 씨.
아, 아니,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직 안 죽어. 이렇게 죽지 않아. 이렇게 안 죽어, 이렇게 안 죽어.
Feeling faint.
아니, 이렇게 안 죽어. 아직 안 죽어. 스팀팩 있어. 아직 안 죽어. 스팀팩 있어. 아직 안 죽어. 이렇게 죽지 않아.
곰 잡는 거 잘 봤어 이트.
아이고, 10만원 뭐야. 아이고, 야, 안 죽어. 야, 기다려. 자, 아직 가지 말아봐.
Feeling faint.
나 진짜. 왜 안 먹어? 먹었어? 먹은 거구나. 개새끼야, 이씨.
Something's gotta go.
영하 1도.
Feeling faint.
아, 붕대가 하나 더 필요한데? 붕대가 하나 더 없네. 아씨, 붕대.
I'd lay down right here if I thought I'd ever wake up again.
왜 안 깔려? 아, 여기다 뭐 넣는다고? 왜 못 나? 왜 못 나? 왜 여기 맨날 놔줬잖아. 이제 못 넣게 바뀌었나 보네? 그치.
Come on. Come on.
아, 항생제는 안 되네. 아, 씨발, 개. 아니, 씨발, 붕대가 없었다고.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